구독과 좋아요는 사랑, 댓글도 감사합니다. 뿅 뿅뿅뿅뿅. 안녕하세요, 도엉클티비의 다람냥입니다. 드디어 도엉클티비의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가 마감되었습니다. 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을 제가 여기다가 다 적었어요. 이게 랜덤 추첨하는 어플인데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적으려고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번에 당첨이 되지 않았다고 해서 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어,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를 자주 할 거거든요. 다음번 이벤트 할 때 이런 어플 이런 걸 하면은 제가 이름을 두 번씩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첨 확률이 확실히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당첨되지 않았다고 해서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다음번에도 꼭 도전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모두 치킨께만 걸으시길. 두근두근 얍! 얍! 축하드립니다. 뿡이힝님, 꿀댕님, 염지현님, 김가영님, 사랑의 김태형님, 은햄아씨님, 농유님, 키오엔 키노님, 감정님, 코코코코님, 동글치치님, 구름이똥꼬님, 제이에이치김님, 초코롱이님, 균뀬님, 이승호님, 김민주님, 황하연님, 두두님, 김민성님, 짐태짐태님, 헝티비님, 박예진님, 그 다음에 츄린 퍼센트님, 지니어스 단슬님, 귀여운게아니라치명적인 영준이님, 밤찌모찌님, 이응님, 덴찌님, 정호성님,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메일에다가 사용법을 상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잘 읽어보시길 부탁드릴게요. 어, 그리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 모두 조금 아쉽지만 다음 기회가 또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제가 이름을 두 번씩 넣어드릴 테니까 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다음번에도 꼭 도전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이런 이벤트 자주 할 거예요. 예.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우리 도엉클티비가 구독자 천 명이 돌파되었습니다. 와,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도엉클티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엉클티비가 Q and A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람냥과 도엉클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음, 이 영상의 댓글에다가 Q and A 어, 질문하시고 싶으신 거 적어주시면 어, 다음번 촬영 때 저희가 한번 성실히 답을 해서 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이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 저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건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저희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 그런 글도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상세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도엉클티비 어, 구독해주시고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도엉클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